러시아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한국 남자의 매력 1위는 바로 책임감과 성실함인데요. 그들은 한국 남자를 가족 중심적이고 약속을 지키는 남자로 보고 있습니다. 이건 솔직히 다른 나라 가보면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아시아, 특히 한국 남자들이 전 세계에서는 그래도 책임감은 높은 편이다. 러시아 남자들은 술을 많이 마시고 일자리도 자주 바꾸는데 한국 남자는 그래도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하는 편이 많고 꾸준히 일하고 또 가족을 책임지려는 모습도 많잖아요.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남자, 이게 이제 포인트고요. 두 번째로는 표현력과 공감 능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러시아 남자들은 여자에게 직접 감정 표현을 덜 하는 편이에요. 그런데 한국 남자는 일단 그래도 표현은 좀 하잖아요. 이것저것 작은 것도 챙겨주고, 물론 이탈리아 남자들 같이 별도 따다 줄 것처럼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여자에게 나름 표현을 하는 편인 것 같고요. 그래서 한국 남자는 감정 표현에 그래도 잘하는 편이다. 이걸 매력적으로 느낀다고 하고요. 그리고 자기 관리와 스타일도 상당한데, 옛날에는 러시아 여자들이 상남자 스타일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를 크게 신경 안 썼는데, 요즘에 이제 케이팝 좋아지고 뭐 인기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한국 남자들의 이 깔끔한 거, 뭐 머리 스타일, 향기 뭐 이런 거를 정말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러시아 기본적으로 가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러시아 사람 남자들이 얼마나 이제 투박하게 입는지. 그래서 한국 남자의 이 세심한 스타일이 오히려 신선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. 러시아 여자들이 말하는 이제 한국 남자의 매력은 단순하게 그냥 외모, 뭐 돈 이런 거는 아니고요. 결국에는 이제 책임감, 믿을 수 있는 거, 그리고 배려심, 그리고 외모적으로는 이제 패션 감각과 자기 관리. 이미 당신도 이미 그 매력을 갖고 있다.